안녕하세요. 재밌게 돈 벌자 잼돈입니다. 여러분, 경매에 관해서 제가 이야기를 계속 드리는데요. 경매를 어떻게 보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사이트라고 검색을 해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선은 오늘은 탱크옥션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쓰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무료로 체험해 볼 수 있어요. 여기 보면 무료 체험 있죠? 여기다가 자기 번호 입력하고 인증번호 발급받으면은 인증번호 됩니다. 3일을 무료 체험할 수 있어요. 좋죠? 경매 사이트마다 무료 체험하는 게 있으니 그거를 꼭 이용해 보고 결정하셔도 됩니다. 로그인하면 이렇게 나와요. 우선 뭐 어디를 봐야 되느냐? 네, 저 같은 경우는 추천드리는 거는 우선 여기 지도 검색에서 카카오맵이나 네이버맵 요거 클릭하면은 이렇게 지도로 볼 수 있어요. 지도로 보면은 자기가 사는 지역에 어디에 경매가 있는지 볼 수 있기 때문에 딱 알 수 있죠. 여기 나주 혁신도시, 여기는 정말 경매가 많이 나오죠. 여기서 경매의 상가로 상업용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상가만도 볼 수 있습니다. 네, 전국에 경매가 이렇게 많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상업용 상가만 했는데 말이죠. 네, 그래서 자기가 관심 있는 지역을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면은 내가 사는 지역에 어디에 경매가 진행이 되고 있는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도 검색을 할 수 있고, 여기 종합 검색을 눌러서 이렇게 지역마다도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사는 지역에 있다면 이렇게 검색을 해서 여기서도 물건 종류를 이렇게 상가, 근린생활시설과 상가 검색을 해서 이렇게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마침 제가 관심 물건으로 넣어놓은 게 있네요. 클릭을 해서 보면은 이렇게 주소가 나와 있고요. 건물이 몇 평인지 전용 면적으로 나와 있고요. 감정가격은 얼마고 한 번 유찰돼서 지금 최저가격이 이렇고, 카카오맵을 클릭하면은 위치가 어딘지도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사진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어디 호실인지 사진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네. 밑으로 쭉 내리면 도면이 있어요. 도면에 여기 호실이 경매가 나와져 있구나. 그럼 여기 호실은 어디지? 여기 건물을 네이버 지도에서 road view로 보거나, 여기 주변에 아파트가 많이 있네요. 네, 그리고 건물이 여기고 뒤로 돌아서 보니까 여기 요 호실인가 봅니다. 네, 이렇게 올리브영 바로 옆에 있네요. 좋은 입지에 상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격만 싸게 사올 수 있다면 좋겠죠. 자, 그리고 공매도 이렇게 검색을 할 수 있어요. 공매 검색해서, 공매는 온비드에서 우리나라는 하고 있지만 이렇게 이 사이트에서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공매를 검색할 수 있다. 신탁 공매도 검색할 수 있고요. 상가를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구나라는 거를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더 좋은 정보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재밌게 돈 벌자 잼돈이었습니다.